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누구를 만나느냐가 당신의 인생을 결정합니다. 정말 우리가 Jesus을 만난 것이 우리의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고 또 우리의 인생에 가장 큰 영향을 주신 분은 Jesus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최고가 되는 것은 내가 최고의 삶을 살았기 때문도 아니요, 내가 박사학위나 수많은 명예나 무엇을 얻었거나 재물을 누리기 때문에 최고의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만난 그분이 최고이기 때문에 나는 최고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를 지으신 그분이 최고이고 나의 인생의 주인이신 그분이 최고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루하루 최고의 인생으로 만들어져 빚어져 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을 모시고 그분을 주인으로 삼으면 삼을수록 우리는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최고로 만들어 가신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최고이신 Jesus과 함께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잠언 31장 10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밭을 살펴보고 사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의 장사가 잘 되는 줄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며 손으로 솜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그는 베로 옷을 지어 팔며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맡기며 능력과 존귀로 옷을 삼고 후일을 웃으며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자기의 집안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현숙한 여인을 얻은 사람들의 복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인가? 어떤 사람이 현숙한 여인인가 하는 것이죠. 정말 좋은 아내만큼 더 중요한 것이 사실 좋은 남편이고, 또 아내에게 있어서는 좋은 남편이지만 남편에게 있어서는 좋은 아내일 것 같습니다. 본문을 꼭 아내에게만 적용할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현숙한 여인, 그 여인은 10절에 보니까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다. 값으로 매길 수 없다는 것이죠. 현숙한 아내를 얻는 것보다 더 크고 중요하고 축복된 일은 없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현숙한이라는 어원의 뜻은요, 능력과 권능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능력, 권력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능력을 가진 여인. 그러니까 현숙한 여인은 능력 있는 여인이고 그 능력은 바로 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잠언에서 이야기하는 현숙한 여인은 지혜로운 여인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절 30절에 보면 그 현숙한 여인, 능력 있는 여인 누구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인이다라고 결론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지혜로운 여인, 현숙한 여인은 어떤 여인인가? 어떤 아내인가?
11절에 보니까 첫 번째 지혜로운 여인의 특징은 남편으로부터 신뢰받는 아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남편으로부터 신뢰를 받아서 남편이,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피절지 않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가정의 경제적인 것을 운영할 때에 지혜로운 여인들은 정말 지혜롭게 이 경제를 운영하고 가계를 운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내를 신뢰하기 때문에 남편이 마음 놓고 일을 할 수 있고 가정을 맡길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이 현숙한 여인, 이 지혜로운 여인은 13절에 보니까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굉장히 부지런합니다. 지혜로운 여인의 두 번째 특징은 부지런하다. 부지런히 일하고 자기의 부지런한 손으로 양식을 구하고 가족들을 먹이고 입히고 이런데 조금도 게으르지 않은 여인. 그리고 아무리 멀리 힘들고 어려운 일일지라도 멀리 가서 그 양식을 구해오는 부지런한 여인. 세 번째는 지혜롭게 재산을 이렇게 풍성하게 만드는, 증식해가는 그러한 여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15절부터 보면 이 밤이 새기 전에 아주 일찍 일어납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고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16절에 보니까 밭을 나가서 보살피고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군다. 뿐만 아니라 18절에 보니까 밤에 등불을 끄지 않을 정도로 열심히 일하고 19절에 보니까 손으로 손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아요. 얼마나 열심히 부지런히 일할 뿐만 아니라 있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더욱 풍족하게 풍성하게 만드는 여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믿는 사람들의 삶, 지혜로운 여인의 삶, 지혜로운 여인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그리스도인들이 배워야 할 현숙한 여인, 이 모습이 바로 우리가 배워야 할 모습입니다. 게으르지 않고 자신의 삶의 처리를 비관하거나 낙망하거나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실 은혜를 구하며 믿음이 있는 여인은 더 큰 믿음으로, 그리고 은혜를 받으면 더 큰 은혜를 구하며, 또 나의 믿음과 신앙뿐만이 아니라 나의 실제적인 삶의 영역에서도 하나님의 더 큰 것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그리고 주어진 것에 만족하지 않고 열심히 부지런히 자기의 인생에 주어진 것들을, 자기에게 맡겨진 가족들을 책임지면서 양육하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모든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얻는 그러한 여인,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여인이요 지혜로운 삶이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을 만나면 만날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더할 것입니다. 아니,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된다면, 그런 아내와 그런 남편이 된다면 우리 가정이, 우리 공동체와 우리 교회가 더욱더 풍성한 그런 은혜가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현숙한 여인, 지혜로운 여인에 대해서 계속해서 잠언 기자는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여인의 다음에 나타난 특징은 자신이 돌봐야 될 사람을 최선을 다해서 돌봅니다. 특별히 여기 표현이 재밌는데요. 21절에 보니까 눈이 오는 때에도 그 자녀들에게, 자기 집사람들에게 홍색 옷을 입힘으로 말미암아 자기 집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눈이 오면 전부 다 하얗지 않습니까? 그런데 홍색, 빨간색 옷을 입힘으로 말미암아 눈에 띄고 잃어버리지 않도록. 그러니까 보통 어머니들이 자기 자식을, 자녀를 돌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현숙한 여인은 자기에게 맡겨진 그런 사람들, 그런 관계, 그런 자녀들을 절대로 놓치지 않고 충성스럽게 돌보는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진 그런 돌봐야 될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떤 때는 그 돌보는 일들이 힘들고 어려울 수 있고, 어떨 때는 정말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지혜로운 현숙한 여인은 끝까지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진 사람들을 최선을 다해서 돌보는 여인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현숙한 여인은 자기의 남편을 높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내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남편을 높이게 만드는 여인이 바로 지혜로운 여인이라는 것이죠. 23절에 보니까 그의 남편, 현숙한 여인의 남편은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게 된다. 이 성문은 보통 재판을 하는 곳이나 높은 곳을, 그래서 그 마을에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하는 장소죠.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남편을 그렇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에서 임직을 받을 때 남편이 임직을, 직분자가 되기 전까지 아무것도 받지 않는 그런 지혜로운 집사님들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남편의 믿음이 성장할 때까지 나서지 않고 남편의 그 직분을 받기까지 기도하며 함께 그 직분을 감당하는 아름다운 그런 부부도 보았습니다. 얼마나 지혜롭고 현숙한 여인지 모르겠습니다. 지혜로운 여인, 그 여인은 28절입니다. 그 가족들에게 인정과 또한 칭찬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현숙한 여인은 자기가 행한 것만큼 또 자기에게 베푸고 자기가 돌보고 자기가 그렇게 부지런히 그렇게 행한 모든 것에 축복을 받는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28절에 보니까 현숙한 여인의 자녀들은 일어나서 어머니에게 감사를 표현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현숙한 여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오늘 이러한 칭찬을 저와 여러분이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아내는 정말 이 세상에서 가장 모든 여성보다도 뛰어나다. 이 말씀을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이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녀로부터 부모로부터 사실 가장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이런 이야기를 듣기가 쉽지가 않죠. 그러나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그런 이야기를 듣는다면 그 사람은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사람이요, 정말 성경에 나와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그런 인정과 칭찬을, 격려를 받고 있습니까? 만약 그렇지 않는다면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정말 현숙하고 지혜로운 선택과 그런 행동으로 사람에게도 인정받고 하나님에게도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은 30절에 보니까 고운 것도 아름다운 것도 다 지나갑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 좋은 옷을 입고 더 좋은 것을 취하고 더 아름다워지려고 해도 그 모든 것들은 다 없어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현숙한 여인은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세상 사람들로부터도 인정과 칭찬을 받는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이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인정받으며 칭찬받는 그러한 현숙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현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저희가 살아갈 때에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 내가 어떤 형편에 있는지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사람에게 인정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게 인정받음으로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